오늘 말씀은 이미 바벨론이 유다를 정복하고 그달랴를 유다의 총독으로 삼은 이후 여기에 대한 불만을 가졌던 이스마엘이 그달랴를 암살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이 세운 자신의 총독을 죽인 것으로 말미암아 유다가 보복당할까 두려워서 먼저 예레미야에게 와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애굽으로 도망가면 어떻겠습니까? 무슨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든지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달라 하는 말씀의 뒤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42장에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애굽으로 도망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냥 이 유다 땅에 머무르라. 하나님께서 만일 그러하신다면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또한 너희를 건져주시리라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이미 42장에서 선포해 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눈으로 보기에는 그렇지를 않은 거예요. 아무래도 불안하고 아무래도 도망가는 것이 훨씬 더 낫다, 이런 생각을 하고는 예레미야에게 묻게 되었을 때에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애굽으로 도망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이미 앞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 주십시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도망하지 말고 유다 땅에 머무르라 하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답을 주지 않게 되니까 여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43장 1절로부터 3절의 말씀에 보시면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거짓말한다는 죄를 뒤집어 씌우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위조했다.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주지도 않았는데 네가 내 마음대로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42장 5절로부터 6절에 있는 말씀, 예레미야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약속을 또 그 다짐을 어기고 애굽으로 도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애굽으로 도망할 때에 그냥 가지 아니하고 예레미야와 바룩을 데리고 도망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때에 역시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느부갓네살이 이 애굽까지 쳐들어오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해 주시는 말씀이 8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애굽으로 도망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데리고 애굽으로 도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애굽조차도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하는 데 쓰임받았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데려다가 애굽을 침공하게 될 것이요, 애굽은 또한 그들의 말미암아 전쟁의 참화를 겪게 될 뿐만 아니라 여기 13절에 애굽 땅 벧세메스 곧 태양의 성읍, 우상을 숭배하는 태양의 성읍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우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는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집니다.
사람이 아무리 그것을 가지고 없이 하려고 하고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은 회개치 아니하는 것 이외에 그 어떠한 것으로도 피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해주고 있는 것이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되어진 그 말씀은 그대로 애굽 땅에 이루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것 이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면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움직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42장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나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전해달라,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42장 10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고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해서 뜻을 돌이킴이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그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고 하고 너희를 멸하겠다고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이 땅에 그대로 머물고자 한다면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고 하는 그 뜻을 내가 돌이키고 너희를 살려줄 것이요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라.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백성들은 생각할 때에 아니 어떻게 그 흉악한 바벨론 왕을 하나님께서 조절하시겠던가, 이러한 두려움을 가지고 떠나기로 작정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이 그 바벨론의 왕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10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다가 애굽 땅을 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벨론도 누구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들어쓰는 종에 불과하다. 내가 바벨론 왕을 들어서 유다를 점령하고 그 징계를 너에게 행한 것처럼 다시금 그를 들어서 애굽 땅에도 전쟁의 참화를 겪게 하게 할 것이다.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밖에 없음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의 뜻과 계획이 점점 그럴듯하게 선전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그때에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의 삶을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에 대한 구원의 약속 또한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네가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날 때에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물이 너를 침노하지 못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으며, 소리와 소문이 난무하고는 이 시대에 미디어를 통해서 온갖 가짜뉴스와 과장되고 편향되어진 것들이 떠들어대는 이 시대에 이 시대를 향하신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어지고 중심이 되어지는 온전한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경험하는 이 나라와 민족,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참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그 무엇으로도, 그 어떠한 계획과 뜻으로도, 인간의 어떠한 수단과 방법으로도 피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 또한 하나님은 오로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베풀어짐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땅에 세움받은 모든 교회들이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분별력을 가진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먼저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 있는 이 땅에 세움받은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의인을 찾으시고 10명을 찾으셨던, 그래서 그 성읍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그때가 바로 지금의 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붙잡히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에 혼란과 거짓과 잘못된 모든 것들이 다 물러나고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을 맞이하여서 여행 중에 있고 또 가족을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도 하나님 안전함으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옵시고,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풍겨내는 아름다운 발걸음과 귀한 은혜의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세밀한 은혜와 은총을 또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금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